안녕하세요, 엄수수구입니다. 오늘은 바로 오늘은 원터치 키보드 이걸 한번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깔지 마십시오.
깔았는데요. <laughs> 어차피 깔았는데요. 원터치 키보드로 어, 한번 어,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하지 마십시오.
뭐, 잖아요. 요거 제가 지웠다가 다시 깔았는데 결국에 이렇게 다시 돌아와 버렸어요. 다 열기 이렇게 해드릴게요.
근데
다음 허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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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시고 다음 해주세요. 그 다음 이렇게 해주시고 로딩 중.
지방세를 내라고요? 난 지방이 없는데.
아, 원터치 키보드를 누르고 허용 허용이 됐습니다. 원터치 키보드로 이거 할 거예요, 이거 할 거예요, 이거 할 거예요. 음, 배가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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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로 할까? 이렇게 선택해주세요. 저는 일단은 미호님과 똑같이 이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머리, 일로.
미호님과 똑같이 미호님과 똑같이 천진을 해주세요.
머리. 머리 내놔!
어, 다른 시청자분들은 다른 걸로.
어제 몇 시에 왔어?
엄마 열두 시.
아, 너.
나?
누, 열두 시야. 열 시 반에 왔구만.
나? 오늘?
어제.
아, 어제 다섯 시. 정각 다섯 시에 왔어.
누가 데려다 줬어?
나.
너 혼자 왔어?
응. 자, 처진으로 해주시고요. 음, 잠깐 일지정지 하겠습니다. 일지정. 자, 이제 저는 미호님과 똑같이 하겠습니다.
응, 혼자 와.
미호랑 저희 엄마 걸로 똑같이 하겠습니다. 바로 천지인! 일단 키보드 설정. 저는 오렌지보다는 크리스마스도 안 어울려요. 전.
지방세를 내야 돼.
저는 좀 예쁘게 하고 싶은데. 블랙, 네이비. 블랙으로 할까? 블랙? 아니야, 블랙은 좀 이상해. 따뜻한 겨울분들. 요즘 겨울이니까 겨울로 할까?
아니야, 그냥 이거 아니면 이거, 이걸로 하고 싶은데. 여름 이야기로 전 하겠습니다. 어차피 이거 안 올려요. 완료. 응? 완료. 그렇지. 이제 대, 대망의 이거 한번 보기입니다. 딴따단딴딴. <gasps> 뭐야 이게. 여기 신발로 돼 있어. 오, 이런 고팝. 아, 지, 중, 중앙강정 태권도! 와, 진짜.
나만 바라보는 네가 됐으면.
귀요미 천사들. 그러면 이십일 명? 저도 이십일 명인데.
나만 바라보는 네가 됐으면. 너를 기다리는 지금 이상한 떨림이 나를 더 설레게 해. 오늘은 뭔가 될 것 같은데.
매니안 티비.
그거 혹시
안녕.